안녕하세요. 서울아산병원 가정의학과 의사 이정아입니다. 암 환자가 살이 빠지면 무조건 위험하고 살이 찌면 무조건 좋을까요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은 종종 체중 변화에 직면합니다. 스트레스로 인한 섭취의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, 식욕 감소 또는 스트레스 등 다양한 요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체중 변화는 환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암 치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체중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이러한 암 환자 체중 관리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 치료를 받는 동안 환자분들의 체중 변화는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이고 이는 여러 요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치료 초기에는 암 환자가 되었다는 스트레스와 우울감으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등의 문제로 체중을 줄일 수 있고, 수술 전 항암 치료로 인한 구토와 설사 등의 부작용으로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체중 감소는 힘내서 이겨야 하는 암 치료를 더디게 하고 부작용을 더 심화시키고 면역력을 저하시켜 치료를 방해하거나 재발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반면 암 치료가 진행되면서 서서히 식욕이 회복되고 활동량은 줄어들면서 체중이 증가하는 환자분들 또한 있습니다. 이러한 체중 증가는 당뇨병, 고혈압, 심혈관 질환 등의 만성 질환을 유발하고 이는 결국 암 치료를 방해하고 다른 질환의 발병이나 암 재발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. 즉, 암 치료에서 체중 감소도 문제지만 체중 증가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보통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암 치료 여정에서 마르고 야위어가는 이미지 때문에 또는 기운을 내야 암을 이겨낸다는 생각에 섭취를 무조건 늘리시는 분들도 있고 보조영양제 등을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분들도 자주 볼 수 있는데, 암 치료를 받는 동안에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. 적정한 평가 없이 환자 마음대로 하는 무분별한 체중 관리는 자칫하면 암 치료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질환을 일으켜 암 치료에 방해가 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암종별, 기수별로 암 자체 질환 때문에 체중이 늘거나 빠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처가 필요한 것이죠. 대표적으로 위나 장 등 영양 섭취와 관련된 곳에 암이 생긴 경우 섭취에 어려움이 있어 보통 체중이 줄고, 유방암의 경우에는 1기에는 오히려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 환자에서 비만은 재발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살이 찌면 에스트로겐, 인슐린, 성장 호르몬 등의 암 성장을 촉진하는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일반적으로 BMI 25 정도를 유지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. 하지만 말씀드렸듯 암의 종류나 병기, 치료 방법 등에 따라 이는 달라질 수 있으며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 등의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.
운동 부족 등으로 증가한 체중을 단순히 음식 섭취만 줄여서 체중을 조절하시게 되면 근육이 감소하는 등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적절한 영양을 섭취하실 것을 권유드리며 규칙적인 운동 또한 필수입니다. 또한 영양소 중 특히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. 간혹 붉은 고기는 먹으면 안 된다고 오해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. 붉은 고기에 포함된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등으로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이는 결국 암을 악화시킨다고 하는 것이죠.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물론 붉은 고기만 과하게 드시는 것은 피해야 하지만 붉은 고기는 단백질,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담겨 있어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암 치료 중 발생하는 근육량 감소는 암 치료 이후의 삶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영양소와 함께 충분히 섭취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. 가끔 인터넷에서 나오는 이야기들로 인해 잘못된 정보를 보고 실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듯 암 치료 중 체중 관리는 재발을 낮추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스스로 그 방법을 찾기 어려우시다면 담당 의료진을 만나 긴밀히 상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의사뿐 아니라 임상영양사 분들과의 상담과 협력을 통해 도움을 드릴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처방을 통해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언제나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식사 및 영양 상담을 받는 것은 건강한 체중 유지와 함께 항암 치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환자분들의 건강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